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하는 픽스형입니다. 오늘은 유월 십이일 MLB 메이저리그 다섯 경기 프리뷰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워싱턴 대 샌프란시스코 경기입니다. 워싱턴 선발 슈어저 투수는 오 승 사 패 이 점 이이의 방어율을 기록 중입니다. 슈어저는 최근 세 경기에서 일 승 이 패를 거뒀습니다. 그러나 패한 두 경기에서도 퀄리티 스타트와 더불어 이 실점 이하 경기를 하는 등 선발의 역할은 충분히 하고 있습니다. 삼십칠 세 시즌으로 넘어가고 있음에도 여전히 강력한 패스트볼과 슬라이더를 구사하고 커맨드는 어느 투수도 따라가기 어렵습니다. 탈삼진 백 개를 돌파한 얼마 안 되는 투수 중 한 명이기도 합니다. 샌프란시스코 선발 데스클라파니 투수는 오 승 이 패 삼 점 오일의 방어율을 기록 중입니다. 데스클라파니는 직전 경기에서 퀄리티 스타트로 승리를 따냈습니다. 모처럼 볼넷 없이 이 실점 경기를 하였습니다. 그러나 좋았던 시즌 초반과 비교하면 차이가 있는 것은 분명한 모습입니다. 실점이 늘어났고 매 경기 홈런을 허용하고 있습니다. 구종 레퍼토리가 다양하진 않아 패스트볼 비중이 늘어났습니다. 워싱턴 상대로는 최근 등판에서 육 실점 패전을 당했습니다. 최종 한 줄 평입니다. 워싱턴의 슈퍼에이스 슈어저의 홈 등판 경기이고 상대 선발 데스클라파니는 최근 주춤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 짐머맨과 조시벨 등 파워히터들이 최근 장타를 생산 중이고 로블레스가 하위 타선에서 잘해주고 있기에 타격 사이클 또한 올라온 상태입니다. 이번 경기는 연속 안타보다는 일발장타에 의한 득점에서 승부가 결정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또한 목요일 경기에서 템파베이를 상대로 삼 연패에서 벗어난 워싱턴이라는 것도 슈어저 투수에게 충분한 득점 지원을 하며 힘을 보탤 것으로 예상되기에 이번 경기는 워싱턴 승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경기는 템파베이 대 볼티모어 경기입니다. 템파베이 선발 야브로 투수는 삼 승 삼 패 삼 점 구오의 방어율을 기록 중입니다. 야브로는 지난 경기에서 양키스 상대로 이 실점 완투승을 거뒀습니다. 솔로 홈런 두 방을 내주긴 했지만 볼넷을 하나도 내주지 않았기에 이닝을 길게 끌고 갈 수 있었습니다. 최근 네 경기에서 승수는 한 경기에 불과하지만 세 차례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하며 안정을 되찾고 있습니다. 볼티모어 상대로는 최근 두 경기에서 모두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하는 등 본인의 피칭을 다하였습니다. 볼티모어 선발 아킨 투수는 승패 없이 삼 점 육영의 방어율을 기록 중입니다. 아킨은 볼티모어의 대체 선발로 나서고 있습니다. 시작은 멀티이닝 오프너 정도로 했지만 서서히 이닝을 늘려가고 있으며 지난 경기에는 오 이닝 무실점 경기를 하기도 했습니다. 좌완으로서 구위가 뛰어난 건 아니지만 컨트롤이 가능한 투수입니다. 템파베이 상대로는 최근 등판 경기에서 삼 이닝 오 피안타 이 실점으로 고전한 적이 있습니다.
최종 한 줄 평입니다. 볼티모어가 최근 열 경기에서 오 할 승률을 기록하는 반등세를 보여주고 있지만 여전히 아메리칸리그 전체 열다섯 개 팀 중에서 최하 승률을 기록 중이며 투타 밸런스가 좋다고 볼 수 없는 전력입니다. 만치니와 산탄데르 등이 장타를 칠 수도 있지만 멀린스가 출루하지 못하면 경기 내내 끌려갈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최근 열 경기 육 할의 승률 속에 아메리칸리그 동부 일 위를 지키고 있는 템파베이의 균형이 잡힌 투타 밸런스에 배팅 포커스를 맞춰야 할 것입니다. 야브로의 페이스도 좋고 탄탄한 불펜이 언제든 가동될 수 있는 템파베이가 우세해 보이기에 이번 경기는 템파베이 승 추천드립니다. 여기서 잠깐 스포츠 분석하는 픽스형입니다. 매일 새로운 리뷰 업데이트 예정이오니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세 번째 경기는 신시내티 대 콜로라도 경기입니다. 신시내티 선발 마흘 투수는 오 승 이 패 삼 점 삼이의 방어율을 기록 중입니다. 마흘은 최근 삼 연승 중입니다. 세인트루이스와 시카고 컵스 등 디비전 상위 팀들 상대로 원정에서 모두 승리했는데 그 기간 내준 볼넷이 세 개에 불과할 정도로 안정적인 제구를 하고 있습니다. 강력한 패스트볼을 갖고 있는 투수인데 슬라이더까지 잘 들어가니 타자들이 대처를 잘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콜로라도 상대로도 이번 시즌 승패 없이 방어율 이 점 오칠의 기록이 있습니다. 콜로라도 선발 프리랜드 투수는 일 패 육 점 이삼의 방어율을 기록 중입니다. 프리랜드는 지난 경기 오클랜드 상대로 오 실점 패배를 당했습니다. 오클랜드의 우타선 상대로 안타를 열 개나 내주며 패전 투수가 되었습니다. 십팔 십구 시즌만 해도 마이크 햄튼 이후 팀이 보유한 최고의 좌완 투수라는 평가를 받았는데 이제는 그저 그런 투수로 전락하였습니다. 포심 구속도 떨어졌고 커브도 예전의 위력이 아닙니다. 신시내티 상대로도 최근 등판에서 오 실점 경기를 하였습니다. 최종 한 줄 평입니다. 이천이십 시즌과 올 시즌 트리플 에이에서 투구 내용이 좋았던 프리랜드 투수이지만 아직 올 시즌 빅리그 등판에서는 제구의 영점이 잡히지 않은 모습입니다. 마흘은 홈에서 다소 주춤하긴 했지만 최근 페이스가 엄청나고 콜로라도는 스토리가 복귀했음에도 팀 타선이 나아질 기미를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삼 연승을 기록 중인 마흘 투수가 선발 싸움에서 우위에 있으며 콜로라도 타선은 마흘의 구십 마일 후반 패스트볼에 고전할 것으로 예상되므로 이번 경기는 신시내티 승 추천드립니다. 네 번째 경기는 디트로이트 대 시카고 화이트삭스 경기입니다. 디트로이트 선발 스쿠발 투수는 삼 승 칠 패 사 점 삼삼의 방어율을 기록 중입니다. 스쿠발은 최근 네 경기에서 삼 승을 따내며 시즌 초 육 연패의 충격에서 벗어났습니다. 좌완으로 상위권 구 위를 갖고 있는 투수인데 시즌 초 워낙 힘으로 공을 던지다 보니 장타 허용이 많았습니다. 그러나 최근 적절하게 브레이킹볼을 섞으며 안정적인 피칭으로 로테이션 선발로 자리를 잡았습니다. 최근 네 경기에서는 이닝당 일 점 팔 개의 탈삼진율을 보이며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시카고 화이트삭스 상대로는 지난 맞대결에서 승리하였습니다.
시카고 화이트삭스 선발 지올리토 투수는 오 승 오 패 삼 점 팔팔의 방어율을 기록 중입니다. 지올리토는 지난 시즌까지 디트로이트 상대로 확실한 강점을 보였습니다. 그러나 이번 시즌 두 경기에서는 모두 패했고 직전 등판에서는 스쿠발 상대로 승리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최근 반등에는 어느 정도 성공한 모습입니다. 십 탈삼진 경기를 하고 있고 제구도 안정을 찾은 상태입니다. 원정에서도 두 경기 연속 일 실점 경기로 연승 중입니다. 최종 한 줄 평입니다. 디트로이트가 시애틀전에서 타선이 좋은 감을 보였으며 홈과 원정을 바꿔서 펼쳐지는 리턴 매치 경기입니다. 상대 타선을 힘으로 윽박지르는 투구로 무력화시키기 시작한 스쿠발 투수가 선발 싸움에서 밀리지 않는 경기입니다. 시카고 화이트삭스는 지난 상대전에서는 스쿠발의 낯선 투구에 고전했고 지올리토 투수 입장에서는 삼 연승이 중단된 흐름에서 원정 경기와 올 시즌 고전한 기억이 있는 디트로이트 타선을 만나게 된다는 것이 좋지 않은 타이밍이 될 것으로 예상되기에 이번 경기는 디트로이트 프렌승 추천드립니다. 다섯 번째 경기는 뉴욕 메츠 대 샌디에이고 경기입니다. 뉴욕 메츠 선발 디그롬 투수는 오 승 이 패 영 점 육이의 방어율을 기록 중입니다. 디그롬은 최근 네 경기에서 삼 승과 더불어 모두 일 실점 이하 경기를 하였습니다. 이십삼 이닝 동안 내준 안타는 열 개도 되지 않고 삼진을 서른네 개를 잡아내는 엄청난 페이스를 선보이고 있습니다. 가우스먼과 우드러프, 번스 등 사이영 경쟁자들이 주춤하는 것과 달리 빅리그에서 독주하고 있습니다. 샌디에이고 상대로도 이번 시즌 등판에서 퀄리티 스타트 포함 승리를 따내는 등 강한 모습입니다. 샌디에이고 선발 스넬 투수는 이 승 이 패 사 점 팔삼의 방어율을 기록 중입니다. 스넬은 지난 경기에서 뉴욕 메츠 상대로 무실점 경기로 승리하며 이 연패에서 벗어나게 되었습니다. 시즌 처음으로 칠 이닝을 넘게 소화하며 팀의 기대치를 충족시켰습니다. 올 시즌 열두 차례 등판 중 여덟 경기에서 뛰어난 탈삼진 능력을 선보이며 자신의 몫을 해내고 있지만 잘하는 홈과 달리 원정만 가면 난타당하고 있습니다. 최근 원정 두 경기에서는 열두 점을 내주며 무너지는 모습입니다. 최종 한 줄 평입니다. 뉴욕 메츠는 디그롬의 등판 경기에서는 터지지 않던 타선도 득점 지원을 잘해주고 있고 스넬은 원정에서 주춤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무엇보다 샌디에이고는 최근 타선의 부진으로 인하여 텍사스의 갈로를 비롯한 외야 거포를 찾고 있는 상황입니다. 타티스가 디그롬을 괴롭히겠지만 다른 선수들은 그의 백 마일 속구에 배트를 갖다 대기도 어려울 것입니다. 최근 타격 사이클이 떨어져 있고 이 연패 중인 샌디에이고 타선이 스넬을 지원해주지 못할 것으로 예상되기에 이번 경기는 뉴욕 메츠 승 추천드립니다. 이상으로 유월 십이일 MLB 메이저리그 분석을 마치겠습니다. 내일도 새로운 리뷰로 찾아오겠습니다. 최종 분석 및 조합픽은 오픈 채팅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리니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클릭해주세요.